안녕하세요, 찌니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해온 인스는 인물은 진아, 배경 스티커는 biyacraft 제품입니다. 자주 하던 레이어드로 꾸며줄게요. 대충 자리만 보고 붙여줄 거예요. 인물을 붙여봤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 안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과감하게 빼주었습니다. 생각보다 공간이 조금 남아서 산을 하나 더 쌓아주려고 해요. 당황하지 않습니다. 이제야 잘 맞네요. 인물은 진짜 붙이기 싫어서 타이포만 붙여주려고 합니다. 호랑이 타이포를 올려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두 개를 붙일 겁니다. 아무래도 호랑이가 있다 보니 이게 더 끌려서 붙였습니다. 완성입니다. 다꾸가 마음에 들었는데 혹시나 뒤집어서 꾸밀까봐 확인했습니다. 인물은 진아, 배경 스티커는 biyacraft 제품입니다. 저번에 편집하다가 갑자기 생각난 다꾸를 지금 해봅니다. 야심차게 준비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또 손이 고생합니다. 이걸 먼저 붙였더라면 스티커가 안 찢어졌을 텐데. 딱꿍을 닫을 때는 내용물을 확인하고 닫으세요. 아, 이게 삐져나오면 안 되는 건데. 스티커를 떼기 귀찮아서 잘랐어요. 결국 스티커를 뗍니다. 칼로 잘라서 이형지만 떼면 됐는데 전 멍청한 짓을 얼마나 한 걸까요? 잠을 안 잤으니 머리가 안 돌아갔다고 믿고 싶어요. 완성입니다. 이쁘게 나와서 다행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 때 만나요.